주 4.5일제, 노란봉투법. 한국 경제에 미칠 영향 3가지, 한국 경제의 미래를 좌우할 두 가지 정책을 아시나요? 바로 주 4.5일제와 노란봉투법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추진하는 이 정책들이 과연 우리 경제에 약이 될까요? 독이 될까요? 지금 뜨는 뜨거운 뉴스, 핫뉴스. 주 4.5일제는 한 주의 근무 시간을 40시간에서 36시간으로 줄이는 획기적인 정책입니다. 금요일 반일 근무나 격주로 나흘만 일하는 방식으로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추겠다는 거죠. 경기도에서는 이미 2025년 시범 사업을 시작했고 월급은 그대로 받으면서 근무 시간만 줄인다고 하니 직장인들에게는 꿈만 같은 이야기입니다. 노란봉투법은 파업 시 손해배상 청구를 제한해 노동자의 파업권을 강화하는 법안입니다. 하청 노동자에 대한 원청 책임도 늘려 노동자 권익 보호를 확대하겠다는 취지죠. 하지만 잠시 후에는 이 정책들이 한국 경제에 미칠 충격적인 영향을 공개합니다. 전문가들은 이 정책들에 대해 엇갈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찬성하는 쪽에서는 OECD 회원국 중 6번째로 긴 우리나라의 노동시간을 줄여 생산성을 높이고 노동자 권익을 보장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반대하는 쪽에서는 기업 경쟁력 약화와 비용 부담 증가를 우려하고 있어요. 특히 재계에서는 노란봉투법이 통과되면 불법적인 노사 분류가 빈발할 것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주 4.5일제 역시 중소기업에게는 과도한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어요. 이 정책들이 한국 경제에 미칠 영향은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단기적으로는 기업들의 인건비 부담이 늘어나면서 경영난이 가중될 수 있습니다. 둘째, 글로벌 경쟁에서 한국 기업들이 뒤처질 위험성이 커집니다. 셋째, 장기적으로는 노동 생산성 향상과 내수 활성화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결국 이 정책들의 성공 여부는 사회적 합의와 단계적 도입에 달려 있습니다. 성급한 추진보다는 충분한 준비와 기업 지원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에요. 여러분은 주 4.5일제와 노란봉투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들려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친구들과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많은 경제 뉴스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